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푹. <laughs> 민망. 적응 안 됨. 앞에서 귀요미가 열심히 일을 하고 있어요. 한글 문서를 날려서 화를 내며 분노의 수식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이천십팔로 바꿨는데요. <laughs> 그래도 전보다 낫죠?
수식 쓰다가 꺼지진 않아요.
그치? 수식이 그나마 괜찮고 스페이스바에서 문제가 있으면 어떡해.
근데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꺼져요.
근데 그래도 전보다는 덜 꺼지는 것 같습니다.
전에는 하루에 한 다섯 번 꺼졌는데.
그러니까 하루에 다섯 번이 뭐야. 거의 한 시간에 그 파트에서만 몇 개가 꺼졌었는데.
그러니까요. 선생님 몇 번을 사셨었는지.
아, 돈 주고 산 게 아깝다. 아, 그래도 저희가 열심히 작업에 진전이 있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작업 인원을 교체를 해서 어, 많은 인원이 모여서 회의를 할 예정이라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다들 빨리 출근을 했으면 좋겠네요. 슬기씨, 회식 장소 먹고 싶은 거 고민만 해요.
네? 몰색해볼까요?
물색은 제가 할게요.
네.
<laughs> 먹고 싶은 걸 말만 해. 찾아볼게요, 주변에. 하, 실장님 또 의견 반영해야 되잖아, 그쵸? 우리 실장님 먹고 싶은 거 사드리자. 고생하셨어. 너무 고생 많으셨어.
아, 실장.
아, 저희 실장님이 요즘 저희가 좀 힘들게 해가지고 맛있는 거 사드려야 됩니다.
실장님 취향으로 가면 뭐
뭔가요, 그 취향?
상상이 가지 않습니다.
아재 취향인가요? 전 좋습니다.
모르겠어요.
우르르 가서 맛있는 거 먹고 먹었으니 일해라?
Yes.
오케이. 오늘은 일을 좀 하다가 잠깐 나갔다가 회의를 하고 갈 예정입니다. 음. 요즘 운동을 아예 못하고 있네요, 또. 이번 주는 꼭 한번 운동을 할 예정입니다. 제가 요즘 몸이 좀 안 좋아서 마사지를 다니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마사지 갔다 와서 미팅을 하려고 대기 중입니다. 하, 머리가 떡이 졌어요.
어, 이거 드실래요? 진짜? 미팅 시간입니다. 저희는 회의를 하다 어? 회의를 하러 회의실로 이동을 합니다. 나도 아이패드 살 거야. 아니, 저는 갤럭시를 싹 쓰니까 이제 옛날에 아이패드로 싹 썼다가 갤럭시로 싹 쓰니까 그냥 갤럭시로 싹 쓰게 되는 거예요, 계속. 거의 예상 생각지 못하게 핑크폰을 쓰시네?
<laughs>
레드.
어, 애들용이라고?
레드, 레드.
레드라고? 아, 핑크 같은데?
아, 민, 그 부분
아, 핑크 같은데?
저거 레드예요.
민, 예민하지 그 부분.
레드인지 핑크인지.
어, 약간 핑크 느낌인데? 나도 아이패드 사야겠다, 진짜. 아이패드를 쓰면 뭐가 좋아요? 아까 그 작업?
필기. 필기가 제일 좋아요.
필기.
다른 건 그냥 똑같아요.
그치?
네.
내가 필기할 일이 뭐가 있어?
질, 질문 답변?
그래서 저는 사놓고 안 써요.
얘도 안 써요.
안 쓰죠?
네.
그렇다니까. 나 갤럭시 탭도 있고 갤럭시 노, 뭐 북도 있고.
근데 탭 있으면 굳이
음질.
그치? 탭 있으면 음질?
음질이 아이패드가 진짜 사기.
근데 사실
귀? 이걸로 뭐 들어요?
노래?
네, 노래.
아, 다방면을 쓰는구나. 난
어...
어.
필기밖에 안 하는데.
<laughs> 아, 저 이때 일하기 싫은 거 말고.
안 하겠다는.
제가 잠깐 기부했어요.
아, 잘했어요.
한 사람 나중에 불편하면 되니까 문항 운동만 얘기를 할게.
회의가 너무 재밌었습니다. 어, 우리 실장님도 수학적인 토론을 할 수 있는 친구들이 생겨가지고 어, 뭔가 회의가 되게 밝고 뭔가 얘기가 많이 오간 것 같아서, 그리고 일도 사실 굉장히 빨리 잘 진행이 되고 있어요. 제가 걱정이 되게 많은 사람인데 걱정을 많이 덜었습니다. 저는 이제 좀 일찍 들어가서 내일 강의 촬영 준비를 좀 하려고요. 강의를 요즘 책 과정 준비하느라 교재 과정들 보느라 강의를 많이 못 찍어서 이제 들어가서 저는 강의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둘이 오늘 옷 맞췄어요?
네? 아니요. 저는 그냥 깜장.
전 모든 옷이 검정이에요.
하긴 그것도 그래. 저도 촬영을 제외하고는. 어, 벌써 적응했네?
아 진짜?
오트밀 오자마자 집는데?
저, 저 어제부터 좋아하더라고요.
아, 슬기 씨랑 취향이 비슷하구나.
아이, 시간이 돈인데 빨리 가서 일해야죠.
초딩 입맛.
그러네. 이거 둘이, 둘이 나눠 먹을래요? 아침 먹었어요?
응? 아니요, 그냥 와서요.
슬기 씨랑 둘이 하나씩 해요.
오늘 하고 나오.
뽀로로.
쌤 요즘 빵 장사 하세요?
어, 나 요즘 빵장, 빵 장사 하고 싶다.
요즘 아, 아, 아침마다 빵 주셔가지고.
아, 진짜?
슬기 씨 혹시 우리 잘 안 되면 아침에 빵 장사 할까?
저 그냥 커피도 잘 내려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떻게든 뭐라도 해봅시다.
뽀로로.
그러니까 늦게 일어날 줄 알았는데 왜 이렇게 빨리 왔어요?
그 알람을 잘못 맞춰서 일곱 시 일어났어요.
아, 아 미치겠다. 아, 그래, 일만 잘하면 돼.
음, 진짜.
안 그래도 저 오늘 촬영 때문에 슬기 씨 혼자 있어야 되는데.
아, 그래요?
네, 잘 됐네. 둘이 계속 있으면 되겠네.
아니, 열두 시에 온다길래 밥 먹어야 되니까 열한 시에 오라고 했거든요, 제가.
아, 잘했네. 그것 때문에 긴장해서 알람 잘못 맞췄네.
어, 그건 아니고 촬영 언제 가세요?
저는 좀 이따가 열 시 전에 나가야 돼요. 아홉 시 몇 분쯤 나가야 돼.
근데
아, 요즘 작업 때문에 촬영을 못해서 촬영 빨리 해야 됩니다. 저 가요.
안녕하세요.
어, 혹시 슬기씨 내가 못 오면 그 수정한 것들 해서 볼- 한번 올려놔줘요.
안녕히
네.
비교해서 한번 볼게요.
네.
연씨 잘하고 가고 점심들 잘 먹어요. 저는 이제 촬영을 하러 갑니다. 급하게 이동을 해서 후딱 촬영을 하고 연구실에 올 수 있어야 되는데 안 되면 아, 모르겠습니다. <laughs> 일단 간다. 갑자기 휴게소에 들렀습니다. 딱 봐도 휴게소 밥이죠? 저는 국밥을 먹을 예정이에요. 아침에 다 못다한 연습을 하러 갑니다.